저 계속 쓰, 저 처음 본 것만 이천.
자, 강의 시작한다. 자, 페이지,
백이십칠 개 그거.
자, 페이지 이백십삼 페이지부터 오늘의 목표, 오늘의 목표, 오늘의 목표.
아, 진짜 팔천.
음, 오늘의 목표 이거 다 할 수 있을래나? 오늘의 목표는 여기까지 하자, 일단은.
저 그냥 편집도 괜찮다고.
어, 하지 마, 하지 마. 여기까지. 야, 특수 조명이야? 어? 특수 조명이야?
쌤 편집 어떻게든 못하게 하려고 강의 중이에요.
편집 안 해. 편집 안 하고 그냥 날 걸로 올려놓을 거야, 그냥.
아, 왜, 그럼 왜 녹화해요?
어? 어? 아니, 요즘에는 뭐 그, 이런 게 대세잖아.
지금 녹화해?
어, 녹화하고 있어. 민영이 나온다, 민영이. 너 민영이 나온다, 너 이제. 네, 끝났어, 이제.
<laughs> 편집창 다 틀렸다.
자, 오늘 할 거는, 자, 두 직선.
안 오는 것 같은데요.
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저기 빨간색 켜, 켜 있잖아.
알
어.
아, 저걸로 바꿔. 원래 동그라미 뜨는 거 아니었어?
어. 뭐라고?
빨간색 동그라미.
아, 아니야. 자, 두 직선의 평행. 완전 쉬워. 평행과 뭐 배우는 거야? 수직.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우와.
자, 두 직선 평행 어떻게 하면 되니?
대박. 기울기가 같고요. Y축이 달라요.
어, 끝났어.
Y 축이 딸.
맞아요?
어, 절편이 다르겠지.
유단시 단 진짜요? 아,
Y 절편.
<laughs> 자, 수직은?
미스 이 퍼센트 부족했다. 수직은요.
휴직? 수직, 어.
수직은요.
기울기의 곱이 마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수직.
일단 기울기가 달라요.
마이너스 일입니다.
자,
기울기끼리 곱하면은 마이너스
아님 말고.
그렇지.
일이 나오죠.
끝이야. 기울기 얘를 갖다가 m이라고 하고 얘를 m-라고 하면 m 곱하기 m-는 마이너스 일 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어, 얘는 m, m 다시 하면 서로 어떻게 돼? 같아.
와, 대박.
와.
어, 끝이야. 그래서 끝이네.
너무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다, 그지?
아, 이거 어떻게 풀라는 겁니까?
어, 자, 이거 이용해가지고 우리 한번 봐볼까? 자, 선생님이 직선 구할 때 뭐만 알면 된다고 그랬니?
이거 두 점이랑요, 기울기랑 한 점.
기울기 한 점. 아니면 두 점.
두 점.
아, 훌륭해.
에?
자, 일 번 봐. 필수예제 일 번. 자, 필수예제 일 번 딱 보면요. 직선 나와 있네. 나와 있어?
네.
평행에다 밑줄 거나. 자, 평행하다는 소리는 이 직선이랑 이 이놈의 새끼의 직선이랑 평행하다는 소리는 요게 기울기라는 걸 알고 있니? 요놈이
예.
기울기가 얼마라는 소리야? 마이너스 이라는 소리지.
마이너스.
그 다음에 한 점이 얼마야?
<coughs> 이 콤마 삼.
이, 어이구, 기울기 알고 한 점 나왔네.
네.
구하면 되네. 끝났어.
대입해서 풀면 돼요.
어, 끝났어.
대박.
자, 일 번 문제 해결. 자, 이 번 문제는, 아, 이거 왜 또 이런, 이따, 이따위로 돼 있어. 아, 나 진짜 이렇게 돼 있어. 자, 이런 형태를 무슨 형이라고 한다?
표준형. 아, 일반형.
아, 일반형. 헷갈리면 선생님이 그렇게 일 이렇게 쓰라고 그랬잖아. 일반형. 그지? 자, 어,
그랬어요? 언제요?
기억 안 나? 기억하지 마. 자, 그러면 우리가 일반형을 이렇게 좀 힘드니까 이거 귀찮더라도 이거 표준형으로 바꿔볼까? 살짝 쿵. 자, 아까 반토막 나왔던 민영이가 한번 이거 표준형으로 한번 바꿔보자. 불러봐.
Y는 삼에서
Y는 자, 그럼 여기서 돌발 퀴즈. 기울기 얼마야?
삼이요.
어우, 대박. 자, 한 점 알아? 한 점 알아?
예, 마이너스
예.
어, 기울기 안에 한 점, 이 마이너스 안에 구할 수 있니 없니?
아, 이가 마이너스. 네, 수직이래요.
어.
그러면요.
수직이라는 소리니까 요 기울기가 얼마라는 소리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거 다 나오잖아. 여기서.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자, 이 번.
자, 오늘은
자, 이 번.
아, 지 다음에
여기까지.
웃기고 있네. 자, 여기 보면, 자, 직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직선. 자, 직선이, 자, 어떻게 돼 있다? X 플러스 A. 자, 이 번. 플러스 Y 플러스 일은 영. 직선 하나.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비와이는, 어우, 이거 너무 어려워, 그지?
음.
아, 이게
아, 그냥 이거, 이거 그냥 표준형으로 그냥 만들어. 그냥 표준형으로 만들어.
와우.
자, 표준형으로 만들면 어떻게 되니?
Y는 마이너스 a분의 x
마이너스 a분의 x.
마이너스 a분의 일.
얘는
아, 이거는요 b분의 이엑스
b분의 이엑스
아, 그리고
플러스 b분의 일이지?
예.
여기 기울기잖아. 아, 이거 스테이지가 왜 이래, 이거. 이거.
히드라 터질 때.
여기 기울기잖아.
음.
그래서 그냥 구해.
어떡해요?
얘네들이, 근데 이거 봐봐. 문제를 계속 읽자. 얘네들 직선인데 얘네들이 수직이래.
하야.
아, 그러니까 수직이라는 말을 통해서, 자, 식 하나야. 자, 기울기 서로 곱하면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예.
마이너스 일 나오지, 그지? 그럼 얘네들 이거 곱하고 이거 곱하면 얼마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그지?
예.
에이비는 얼마야? 에이비 빨리 계산해줘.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빨리 이라고 얘기해.
이
아, 아,
그냥 이야. 마이너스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자, 그 다음에 얘네들 직선과 평행한데, 평행한데. 자, 평행하다는 소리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지. 중요한 게. 얘네 국어를 잘 못하잖아. 직선이, 요 직선, 얘가 주어야. 은는 이가가 있으면, 은는 이가가 있으면 얘가 주어야.
예.
이 직선이 얘랑은 수직이고, 어? 직선 또 누구? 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 x, 아이고, y 마이너스 일이랑은 뭐라는 소리야? 빨리 말해. 거기 써 있잖아.
마이.
평행, 평행.
평행. 얘가 주어야. 얘가 기준이야.
에,
네.
어?
에.
선생님 갑자기 평행을 어떻게 구합니까? 이러면 안 돼.
우와, 너무 어렵다.
그러면 자, 얘네들 얘 기울기 아니, 얘 기울기 마이너스 a, 얘랑 얘 기울기, 얘 기울기 값 얼마니?
쌤이 구해요.
마이너스?
넘기면 b 마이너스 삼, 일 이거지?
우와, 대박.
와우.
우와.
됐어?
음.
X X.
뭐가 x야?
아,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삼 연립방정식 하면 됩니다. 아니구나.
구하면 되지.
이거 <laughs> 제곱해서 구하면 됩니다. 빰. 빰, 빰, 빰.
너무 어렵니?
네.
나도 어려워.
예.
<laughs> 자, 그럼 여기 식이 하나 나오지. 이거 어떻게 나오냐 이거?
이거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삼.
네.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삼.
네.
이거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뭐 이렇게.
마이너스?
그러면 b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a니까 a 플러스 b는 삼이네.
그게 어려, 그게 더 어려워요. A는 A 마이너스 B가 삼이죠.
됐니?
아니구나. 에,
아, 그런데 또 씨, 이런 걸 구하래. a제곱 플러스 b제곱. 아우, 이거 어떻게 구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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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한 거 알잖아.
완전 제곱식
빼기
빼기,
이 에이 비 이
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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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고 빨리 얘기해. 이야? 사야?
사 이 에이 비요.
됐니?
사,
이 새끼 알잖아. 이 새끼 얼마?
네.
삼, 삼은?
삼.
와, 와, 이거 어떻게 하냐.
삼, 삼은?
자, 일, 와,
구 됐어?
와.
이 곱하기 이, 이는?
어, 하나, 둘, 오, 사요.
어, 잠깐만요.
너무 어려.
아, 와, 아,
사. 어. 구 빼기 사는? 민영이, 민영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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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구 빼기 사는 얼마? 아, 안 속네. <laughs> 답은 오. 자,
너무 어렵다.
이거 완전히 그냥 막, 어, 어.
이거 수능 거의 삼십 번 문제 인정? <laughs>
자, 그 다음에 표시 삼 번 보자.
너 말도 안 되는 문제네.
이거 솔직히 피타고라스도 와우 이러면서 일 점만 할게. 미안.
자, 삼 번 보면 선분의 수직 이등, 거기다 수직 이등분선, 거기다 밑줄거나.
아.
와우.
자, 선분을 수직 이등분 한 선, 별표 해놓고, 얘들아, 선분이 이렇게 있어.
와.
선분이 있는데 얘네들을 수직으로 이동을 했대.
우와.
이렇게 이등분 했대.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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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에어컨 틀어주세요.
됐니? 그러면 봐봐. 이 이등분한 선은 반드시 이 새끼랑 이 새끼랑 곱하면 기울기는 얼마가 돼야 돼?
아,
자, 힌트. 수직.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그거 이용해서 푸는 거야.
어, 수직 있는 분 하면 무조건 마이너스 일 아니에요?
어, 마이너스. 자, 그러면 먼저, 먼저, 먼저 우리가 자, 어떻게 푸는 방법을 봐야지. 자, 이 그림이 아주 그 후지게 그렸는데, A점이 이게 영 콤마 사래. 그 다음에 B점이 삼 콤마 일이래. 어, 두 점 아니까 우리 알고 있지? 얘네들 기울기 구할 수 있니?
와.
자, 빨간색 직선, 빨직, 빨직, 빨직 기울기 구해봐.
빨지.
빨, 빨직 기울기 구해봐.
<laughs>
어떻게 구하니?
이.
삼분의
삼, 왜 삼이에요? 아, 저기 삼 빼기 일, 삼 빼기 일.
아, 뒤, 뒤에서, 뒤에서부터 빨리 해, 선생님은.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지.
아, 맞다.
응?
와.
아, 나, 자.
엑스 투 빼기 엑스 원, 엑스 와이 투 빼기 와이.
뒤에서 뺀 거잖아. 이거 원래 이렇게 살짝. 그럼 얼마야?
빨지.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일이지. 됐어?
예.
그러면 자, 수직.
마이너스?
자, 어?
예.
얘네들의 기울기는 수직, 요 하얀색 그래프, 하직. 하얀색 그래프, 즉. 어, 직선은 기울기 얼마 아니?
하이.
기울기.
예.
엠.
일이지?
우와.
왜 얘네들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잖아.
우와.
와.
우와.
Unbelievable.
와, 브라보.
Wow.
이거 노벨상감.
미치, 됐어?
와.
어, 기울기 안 해. 어, 근데 뭐가 필요해?
좌표.
한 점이 필요하네.
Wow.
아, 근데 우리 구할 수 있지?
네 분.
와.
일 대 일이라며.
네 분.
와, 중점 와.
중점, 와. 자, 중점을 내분점으로 하면 몇 대 몇으로 나눈 거야?
일 대 일.
일 대 일. 자, 구할 수 있지. 얼마니? 더해가지고 반타작하면 되잖아.
일, 삼.
한 점 이분의 삼. 그 다음에 더해가지고 이분의 오.
아우.
어? 기울기 알고 점하니까 구할 수 있니?
예.
끝이야.
예.
넘겨.
예.
와.
예.
수심.
예. 어이씨.
아우.
빰빰빰빰.
지금 어디 하는 줄 아니? 어디 하는 줄 아니?
샷건. 으아!
자, 거기 수심. 아, 정말 니네 공부하느라고 수심이 아주 깊지, 그지? 어, 자, 수심의 정의를 갖다 쭉쭉 꺼놔. 자, 삼각형의 각 꼭지점에서 그, 아, 이게 이 말 할 때마다 좀 그렇더라고.
와.
대변에 내린, 대변이라는 소리는 니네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라 마주보는 변을 얘기하는 거야.
땅!
어? 대변에 내린 세 수선은 한 점에서 만나고 이 교점을 삼각형의 뭐라고 한다? 수심이라고 한다.
이거 이해 안 돼요.
수심. 자, 이게 정의야, 정의. 자, 삼각형이 이렇게 있어.
으아!
맞니? 그대로 따라가면 돼. 자, 이게 꼭지점이란 거는 거 아니?
와.
어, A 꼭지점. 얘 꼭지점인 거 아니?
와.
B. 꼭지점 아니?
와.
그래서 삼각형이야.
와.
와.
자, 삼각형의 요소가, 요소가 뭐야? 삼각형의 요소.
와.
꼭지점 몇 개 해야 된다? 아, 훌륭하네.
우와.
그럼 각은 몇 개 해야 돼?
리스펙. 세 개.
삼각형이니까.
우와.
와.
아.
리스펙.
변은.
세 개. 우와.
어, 훌륭해. 자, 그러면 여기에서 마주보는 애들 있지.
역시 우등생.
마주보는 애들. 이것을 갖다 들이댔다고 그래서, 어, 들이대.
예.
그 맞아. 들이대 한자야. 대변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게 변이잖아. 변, 변, 변이잖아. 변, 변. 그래서 얘네들을 A의 대변, A의 똥, 뭐지? 그 다음에 얘는 B의 대변, C의 대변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용어부터 알고 가야 돼. 자, 그런데 거기 수심의 정의가 어떻게 나와 있니? 각 꼭지점에서 그 대변, 얘의 대변은 얘지. 얘가 아니야. 어? 거기에 내린 수선. 수선은 쭉 직진해야지. 수선이 뭐야? 수선이라는 게. 수직인 직선.
오.
어? 수직인 직선의 줄임말이야. 그 다음에 얘 또 꼭지점에서 또 수직이라는 소리지.
선생님 질문. 이거 삼각형의 중심이 어떻게 다른 거예요?
그것도 수심의 하나지. 어떻게 보면. 수심의 하나지. 수심의 하나지.
그건 수심이 전체 집합이고 삼각형의 중심이 뭐예요?
어우, 집합 개념까지. 오, 이거 너 나중에 논술 전형으로 봐. 복합적인 사고방식을 할 수 있네. 알았지? 일단은 수심만. 됐어? 자, 이게 수심의 정의야. 자, 그런데 이거 문제에서 보면, 자, A가 얼마라고 그랬니? A가 영, 오라고 그랬고, B는 마이너스 이, 영이고, C는 어떻게 돼?
네.
삼, 영이지.
와, 대박.
됐냐? 자, 얘네들, 얘네들 기울기 구할 수 있어.
와, 너무 어려운데요? 어떻게 하지?
구할 수 있습니다. 왜? 우리는 점 두 개를 알잖아.
우와.
아.
네.
됐니? A, B.
어허허. 하허. 위험해.
적당히 해라 이거.
미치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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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어.
아니, 야, 유튜브에 올리는 거라고 이거.
이거 유튜브 올리는 거야, 이거.
적당히 좀 해라, 씨.
자, 그럼 여기서 돌발 퀴즈 하나 볼게요. 이거 자, 이거 잘 봐, 잘 봐, 잘 봐. 잘 봐. 자. 이거 잘 봐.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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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수선이니까. 요거 직선 구할 수 있지? 맞니? 직선에 두, 두 점 아니까, 두 점 아니까 기울기 구하고 얘 직선 구할 수 있지. 맞니? 자, 여기서 준비하시고 쏘세요. 이렇게. 어? 얘 기울기 구할 수 있니?
예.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점을 알아야지.
저 중, 저 중점 구한 다음에 하면 돼. 아니,
저 중점이 아니잖아.
마이너스.
아니구나.
마이너스. 힌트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왜냐면 수선이니까.
아, 수선. 아.
오.
그러니까 이 새끼만 구하면, 아, 선생님 저는 이걸로 구할래. 아, 그 니네도 그 띠한 상태로 해, 맘대로. 어? 어.
아니 그 수직 수직.
그치? 수직이라는 소리니까 요거 왜 기울기 구할 수 있잖아. 맞니?
예.
그럼 기울기 구하고, 어? 한 점 안 해?
와.
한 점 안 해? 그러니까 뭐 구할 수 있어? 직선 구할 수 있지?
네.
맞니? 그러니까 여기 또 직선 구하니까 또 이놈의 새끼랑 이놈의 새끼랑 요게 바로 뭐야?
중점. 아니, 교점.
교점, 교점 만나는 점 구할 수 있는 거잖아.
예? 교점 구할 때 연립
자, 그러면 자, 우리 확장 개념으로 해서 민영이 지금 모르는 표정.
아, 더 알아요.
제가 모르겠어요.
자, 선생님, 저는 그러면 이렇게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있잖아.
저도요.
근데 요거 직선 해서 구하려고 해요. 어? 그러면 구하려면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
찍어요.
찍 그리고
아, 이거 랩하지 말고. 좀 구리냐? 이렇게. 어?
아니 아니 저 처음에 십이가 그냥 십이랑 에이비랑 이거 직각인 줄 알았다고요.
<laughs> 어, 직각 아니야. 왜? 이래야지 직각이지.
진짜 어렵다.
어?
원래 그런 거야.
수선이야, 수선. 됐어? 요거 직선 아니까 이거 알지? 구할 수 있지?
자, 에어컨 좀 틀자. 너무 덥다.
맞니?
예.
한 점 알지? 그래서 구하는 거야. 그럼 직선 나오니까 이놈의 새끼랑 이놈의 새끼랑 교점 이렇게 구할 수 있어. 자, 넘겨.
우와, 덥다.
아, 덥다, 씨. 어. 어. 새 직선의 위치관계.
이거 내가 이거 강의 찍어서 돌려봐야겠다.
자, 어, 집에 가서 봐봐. <laughs> 집에 가서 봐봐.
제대로 내 소리가 들렸는지 봐야겠어요.
어, 어. <laughs> 자, 빼지 말고, 빼지 말고, 빼지 말고, 빼지 말고, 빼지 말고. 잠깐 빼면 안 돼, 빼면 안 돼. 아, 조금 이따 틀어, 조금 이따 틀어. 조금 이따 틀어. 코드가 지금 없어, 코드가 없어. 자, 빨리 여기까지만 하고 저희 가서 문제 풀자. 자, 필수예제 오 번 봐봐, 오 번. 자, 오 번 보면요. 자, 세 직선이 삼각형을 이루지 않도록. 아이씨, 삼각형을 이루지 않는데. 거기다 밑줄 그어놔.
삼각형 유지지 않는 거는요.
그럼 한 직선 위에 있는
다 평행하다는 거 아니에요?
어? 자, 삼각형이 이루지 않을 때 어떻게 돼, 돼야 되니?
일단 세 점이 만나면 안 돼요.
면접사람이요.
거기 공략 토크에 나와 있죠?
면접사람이요. 예.
다 세 개가 평형이 될 때.
예.
그 다음에 두 개만 평형이 되면 되지.
우와.
또는 한 점에서 만날 때.
우와. 다 일치하면 되지 않아요?
일치도 되고. 그래서 우리 기울기 아니까 일치한다는 소리는 얘네들 다 기울기가 어떻다는 소리야.
같다.
같고 또 모두 같아야 돼?
Y, Y 절편 Y
절편.
X절편도 같아야 되죠.
아, 근데 왜 갑자기 송편이 먹고 싶냐? 절편이 나오니까. 아, 배고프다.
저도요.
어?
네,
아, 내가 옮았어.
저도요.
안 돼, 안 돼, 안 돼.
바보야.
자, 자, 자 이백, 이백십구 페이지.
배고파요.
자, 이백십구 페이지 봐봐. 그래서 구하는 거고. 자, 이백십구 페이지. 자, 미친 듯이 달려가자.
선생님, 오늘 어디까지 나간다고요?
자, 요거식 외워, 빨리. 오늘 목표했잖아. 두 개만 더 하면 돼.
아니, 내일 하면 안 돼요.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내일? 아, 내일 하지 말고 이거 한 방에 다 하자. 어차피 다 한 거야.
아우.
자, 직선과의 관계. 자, 한 점이 이렇게 있지. 직선이 있지. 요거의 거리는 어떻게 구하니?
우선은
자, 얘네들, 자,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하고, 이 새끼 점 엑스 원, 와이 원. 자, 여기 거리 D.
이거 저 알아요.
자, 구해봐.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절대값 에이엑스 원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c
D는, 자, 요거, 요거. 그렇지. 그 다음에 또 절대값.
에이엑스 원
여기다가 요거를 갖다 살짝 쿵 놓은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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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플러스 c 절대값.
됐니?
우와,
됐어?
대박.
됐니? 자, 그러면 거기에 없는 것만 할까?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선생님 이거 증명을 어떻게 하지?
어? 증명?
궁금해요.
아, 증명하지 마. 자, 얘네들 요, 요 거리는
궁금해요.
아,
어떻게 구할까?
아, 아, 아.
자, 얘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하고, 얘네들은 에이엑스 다시 B 다시 C 다시 직선 두 개야.
아하.
요거의 거리 D는 어떻게 구할까?
어, 이거 일단 이제 표준형으로 바꿔야 되지 않아요?
어떻게 구할까? 어?
직선의 방정식 표준형으로 바꿔야 되지 않아요?
민영이 모르겠어요.
모르겠어.
민철이 이거 직선 두 개 있을 때는 식이 어떻게 될까?
뭐요?
아,
몰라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저요.
어.
루트.
안 나오나 여기? 어. 루트. 어.
그리고 모르겠어요.
음, 모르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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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오나 여기?
뭐 모를 수도 있고. 아, 아 이거 S 다시 아 아니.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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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요.
던던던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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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던던.
거리 구하는 방법은 없는데.
아, 구하는 방법이 없어?
안 나와 있죠.
안 나와 있어?
네.
이거요. 어, 예. 이렇게 하면 돼요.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제가 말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어떻게?
쌤 머릿속에 있는 거.
아, 진짜? 나 머릿속에 아무것도 없는데.
가을 하늘이랑 비슷하군요.
자, 이백이십일 페이지를 보십시오.
아,
자, 앞에 건 쉬우니까 안 할 거야. 어! 직선이 돼 있어. 나와 있니?
어, 뭐라고요?
이거 두, 두 직선 이렇게 돼 있잖아. 얘네들 거리를 갖다 구하라 물어봤잖아.
무슨 소리예요?
이백이십일 페이지.
아, 이십일 페이지. 아.
페이지 이백이십일 페이지. 똑같잖아. 두 직선의 거리를 구하라. 이렇게 돼 있지.
예.
맞니?
예.
확실해?
예.
자, 그러면 샘플로 예를 들어 얘가 지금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육은 영이라는 직선이고, 그 다음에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삼이라는 직선이잖아.
예. 예.
자, 그럼 어떻게 구하나 봐봐. 얘네들 서로 평행하지.
예.
평행하다는 소리는 기울기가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서로 같지.
같아요.
맞니?
예.
그러면 여기 한 점에서 만족하는 거랑 여기에서 만족하는 거랑 이 거리는 다 어떻게 돼?
같아요.
다 같지.
예.
어? 그래서 우리가 우리 산수 잘 못하잖아.
당연하죠.
산수 잘 못하잖아. 어, 여기 위에 점, 여기 위에 아무 점이나 한번 여러분들이 설정을 갖다 하는 거야. 어, 이게 모르겠지만 x값을 갖다가 영이라고 놓으면 y값은 얼마가 될까?
맞아요.
자, x를 갖다 내가 영이라고 놨어.
Y는 육.
그지?
예.
봐, 여기 봐.
나나.
그러니까 여기가 뭐 영이라고 하면 이게 육이지 반드시. 그럼 한 점 안 해, 그러면.
오.
한 점 안 해.
아니죠. 애기죠.
맞지?
한 점 안 해.
어차피 맞네.
그러면 우리 이거, 이거, 이거랑 다른 게 뭐가 있어? 한 점 말고 여기 직선. 어?
고아이네.
그러면 요거, 요거 제곱, 사 제곱, no, 여기다 넣어야지.
No.
이 영, 육 넣으면 영, 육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구하는 거지. 자, 이거 잘 기억해놔. 한 점을 임의의 값을 니네가 설정을 하는데 <coughs> 니네 산수 잘 못하잖아.
당연하죠.
영으로 넣어.
X에다가요?
음. 어, 선생님, 저는 꼭 이렇게 안 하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한 점을 갖다 찾을래요.
오케이.
그래도 되지. 여기다 영 넣어. 영 넣어. 영 넣으면 어떻게 돼?
뭐.
영 넣으면,
Yeah.
영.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이요.
영 넣으면 y 값은 얼마가 돼야 돼?
Not be why.
이분의 삼. 아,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한 점 알잖아. 그 다음 맞은편 이거잖아. 어? 루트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넣고 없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육 이렇게 하면 되네.
음.
쌤쌤이야, 쌤쌤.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음.
됐냐?
유대시간.
고아이네.
접수 됐어?
아하.
Understand? 접수 스탠드? 어. 자, 요거 시험에 나올 테니까 이거 잘 봐. 요거 요거 위주로 여러분들이 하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나머지는 뭐 다 풀면 되고 이게 제일 어려운 거니까. 자, 지금부터 이제 문제풀이방 가서 페이지 이백이십육 페이지까지 다 풀면 집에 갑니다. 그 다음에 숙제는 유형편 토요일까지.
아, 쌤, 그럼 토요일 토요일에도 하는 거죠.
어, 계속 연결해가지고.
아, 그럼 토요일, 그럼 유형편 안 해오면 되겠네.
잘했어, 글.
왜냐면 오늘 다.